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키다리아재입니다. 어, 중국 갔다가 온 지가 시간이 좀 됐는데 영상은 계속 올라가는데 제가 어, 요즘 뭐 시즌이 돼서 좀 바쁜 것도 있고 해서 영상을 자주 촬영을 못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금 영상에 또 관심을 가져주세요. 어, 구독자 수도 지금 뭐 조금씩 뭐, 어, 올라가고 있어서 뭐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음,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 뭐 구독해 주시는 분들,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 모두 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내용은 지금 요즘에 뭐 중국 사이트들을 많이 검색을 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뭐 이거 수입되냐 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사이트에 보시면 중국 단가는 다 나오죠. 뭐 일 원이든 오 원이든 뭐 십 원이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과연 내가 받았을 때 십 원이라고 적혀 있는 게 내가 실질적으로 한국에 들어와서 받았을 때 얼마가 되는지 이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뭐 많이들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누구나 간단하게, 아, 내가 받으면 얼마 정도 되겠다, 계산 방식이죠. 뭐, 음, 산수죠, 산수. 그러니까 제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가장 많이 보시는 사이트예요. 일단 일육팔팔, 일육팔팔 보시면 뭐 다 중국어죠. 뭐 저도 중국어는 잘 모릅니다. 아무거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금액이 밖에서는 안 보이는데 뭐 좀 싼 걸 한번 보겠습니다. 뭐 백 원 이렇게 넘어가면 뭐 계산이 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음, 참 가방이네요. 이 가방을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사 점 이 원, 사 점 일 원, 사 원 뭐 이렇게 돼요. 뭐 수량별이죠. 뭐 세 개부터 구십팔 개까지는 뭐 사 점 이 원이고, 뭐 이백 개 하면 사 원이고, 한 영 점 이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자, 사 점 이 원 이게 중국 돈입니다. 중국 돈인데 환율을 아까 제가 미리 확인을 한번 했는데 지금 오늘 날짜가 지금 칠월 오일인데 칠월 오일 기준으로 백칠십 점 이삼 원 요 정도로 아까 제가 확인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계산을 할 때는 해외 송금을 하게 됩니다. 송금가 기준으로 하게 되면, 어, 사이트에 네이버나 뭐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어, 보시는 금액이 한 백칠십 원 정도면은 한 백칠십이 원 정도 송금 금액이 그렇게 뭐 들어간다고 뭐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저는 백칠십이 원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원가가 사 점 이 원이죠. 사 점 이 원 곱하기 백칠십이 원입니다. 자, 자, 칠백이십이 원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중국에서 딱 샀을 때 물건값만 했을 때는 칠백이십이 원이 들어가는데, 여기다가 이제 저희 쪽으로 넘어오다 보면 여러 가지가 많이 붙죠. 자, 우선 부가세가 십 퍼센트가 붙습니다. 부가세는 고정이기 때문에 곱하기 일 점 일을 합니다. 일 점 일을 하게 되면은 자, 조금 금액이 칠백구십사 원으로 올랐죠. 어, 여기서 관세가 들어가야 돼요. 관세 부분은 일반 분들은 잘 모르실 수가 있어요. 지금 가방 같은 경우에는 관세가 어, 일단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뭐 팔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은 뭐 내가 수입을 하고 뭐 있, 있거나 뭐 수입을 원하시는 분들 금방 찾으실 수가 있어요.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뭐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네이버나 뭐 이런 데 검색을 하셔도 금방 나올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봤을 때 뭐 의류라든지 의류, 신발, 뭐 여-, 여름에 많이 하는 뭐 쿨토시, 뭐 이런 봉제가 들어간 것들이 대부분 보통 십삼 퍼센트가 관세가 붙어요. 관세가 최대치가 십삼 퍼센트입니다. 십삼 퍼센트고 지금 중국하고 에프티에이, 어, 지금 관계가, 어, 성립이 돼서 있는 것들은 제로, 제로 관세들이 좀 있습니다. 제로 관세들은 또 좀 있고, 가방은 제가 알기로는 팔 퍼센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일 점 영팔을 하겠습니다. 자, 영팔을 하면 팔백오십팔 원 정도가 나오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어떤 게냐면 물류비예요. 어차피 이거는 고정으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물류비는 약간씩 차이가 나요. 내가 어, 어떤 회사에서 뭐 수입을 뭐 하느냐에 따라서, 어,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 일단, 어, 보통 이제 중국 내 자체 무역 회사를 사용을 하시면 물류비가 좀 싸요. 물류비가 싼데, 어, 보통 뭐 그런 중국 쪽에는 조금, 어, 위험 부담도 있고 해서 거의 이제 하시는 분들이 뭐 한국계, 어, 물류회사를 많이 이용을 하세요. 어, 그래서 거기, 거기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보통 이제 씨비엠당 계산을 합니다. 일 씨비엠 뭐냐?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예요. 가로, 세로, 높이 이렇게 해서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를 해서 그 크기가 일 씨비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씨비엠 기준으로 물류비를 계산을 합니다. 얼마에 계약을 하느냐, 이거는 이제 뭐 업체들마다 조금 틀려요. 좀 많이 하는 데는 다운을 시켜 줄 거고요. 뭐 처음 하시는 업체들은 조금 비쌀 거고, 일단 보통 이제 뭐 육만 원에서 뭐 한 칠만 오천 원 요 정도까지 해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그리고 내부적으로 뭐 서비스를 얼마나 잘 해주는지 뭐 이런 것도 좀 있을 거고요. 그 부분은 이제 업체들마다 틀리니까, 어, 어떤 forwarding 회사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뭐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들어갈 게 이제 중국 내 운임은 씨비엠으로 그렇게 계산을 하면 되고, 국내에 들어왔을 때 국내 물류비가 또 발생을 합니다. 자, 국내 물류비가 발생을 하는데 국내 물류비하고 해외 물류비하고 중국에서, 중국에서 넘어오는 물류비하고 계산을 했을 때, 어, 이것도 어차피 뭐 국내 물류비도 씨비엠으로 계산을 해요. 계산을 하기 때문에 어, 어, 퍼센테이지를 어떻게 나누시냐면 중국 물류비를 팔십 퍼센트 잡으시면 되고요. 총 물류비에 국내 물류비를 이십 퍼센트를 잡으시면 거의 맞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국 물류비가 한국으로 들어오는데 팔천 원이 들어, 들어왔으면 우리나라에서 내가 받는 데까지 들어가는 게 한 이천 원, 이렇게 이제, 어, 보시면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 부피를 아셔야 되는데, 부피를 알아야 일단 뭐 씨비엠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할 건데, 일단 일반적으로 뭐 주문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처음부터 주문을 하시면서 뭐 말도 안 되는데 박스 한 박스당 씨비엠이 얼마인지 이렇게 뭐 확인을 굳이 이렇게 막 하셔도 돼요. 뭐 어느 대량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박스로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게 이제 일육팔팔 사이트에 들어가서 문의하기로 하셔가지고 한 박스 씨비엠이 얼마냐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건 정확한 물류비가 나와요. 근데 보통 일반 분들은 그렇지가 않으시죠. 가방 같은 거 지금 보시면 뭐 사 점 이 원짜리 사는데 한 박스를 이렇게 사진 않죠. 보통 내가 세 개부터 뭐 구십아홉 개까지 거의 뭐 여기서 이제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저희도 이렇게 주문을 뭐 해드리고 있는데, 요 정도 크기가 물류비가 어느 정도 나오냐, 이걸 대충이나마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일단 가장 극소, 극소로 분류를 하게 되면은 머리핀, 머리핀이나 이런 아주 작은 거죠. 액세서리류. 액세서리류는 한 삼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거의 정확해요. 삼 퍼센트, 물건값의 삼 퍼센트가 지금 물류비에 포함이 된다고 하시면, 아, 생각을 하시면 뭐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외에 뭐 모자, 모자라든지, 어, 그 정도 뭐 부피 되는 것만, 어, 지금 뭐 쿨토시라든지 보냉, 작은 보냉 가방 뭐 요런 것들 같은 경우, 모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뭐 쭉 이렇게 하면 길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 경우에 평균적으로 한 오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이 크기의 가방 정도로 봤을 때는 물류비가 한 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오, 육 퍼센트 정도. 오, 육 퍼센트 정도 보면 뭐 거의 정확할 거예요. 차이가 없이. 제가 뭐 나름대로 물건을 지금 뭐 많이 봤기 때문에 포장 상태에 따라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만약에 박스 포장에 들어가면은 물류비가 좀 비싸질 텐데, 이런 게 보통 이제 저가형이다 보니까 그냥 한 박스에 그냥 꽉 담아서 와요. 꽉 담아서 오기 때문에 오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가 총 물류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아까 계산한 걸로 보시면 지금 물류비를 빼, 뺀 금액이죠. 이게 이게 그러니까 관, 여기에 지금 포함이 된 게 지금 물건값, 지금 관세, 부가세까지 포함이 된 게 지금 팔백오십팔 원이에요. 팔백오십팔 원이니까 어, 여기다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물류비가 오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어, 팔백오십팔 원에 오 퍼센트 정도 같으면은 아마 한 사백이십 원, 아, 사십이 원, 사십이 원, 그 조금 잡아서 한 사십오 원, 어, 여기서 플러스 사십오 원을 하겠습니다. 자, 사십오 원을 하시게 되면 구백삼 원이 나와요. 자, 구백삼 원이 저희 같은 업체가 받는 금액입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제가 중국에 가서 물건을 가져왔을 때 사 점 이 원짜리 기준으로 가져왔을 때 모든 비용이 들어간 금액이 구백삼 원, 구백 원 정도라고 보시면 거의 오차가 없습니다. 크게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러면 제가 뭐 다른 거 한 개를 더 해보겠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어, 사람 많이들, 어, 하시는 액세서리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와 보시면, 어, 귀걸이인데요. 이게 일 점 일 원이에요. 자, 일 점 일이죠. 일 점 일 곱하기 백칠십이 원, 백칠십이 원은 환율입니다. 곱하기 부가세가 일 점 일이고요. 고정 부가세입니다. 그 다음에 액세서리류들이, 어, 관세가 영 점 팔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예요. 팔 퍼센트니까 곱하기 일 점 영팔. 자, 이백이십사 원이 나왔습니다. 자, 이백이십사 점 몇 원인데, 어, 여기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런 극소, 극소 제품들은 관세, 아, 물류비가 삼 퍼센트 정도로 계산을 하시면 거의 맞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백이십사 원에 삼 퍼센트면, 어, 팔 원 정도, 팔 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더하기 팔 원 이렇게 하시면 이백삼십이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저희가, 저희 같은 업체들이 가져왔을 때 단가예요. 저희도 마찬가지겠지만 다른 업체도 이제 이 금액 이대로 드리면 장사를 못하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뭐 업체들이 보통 수수료는 뭐 업체들마다 틀리겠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수수료 부분을 뭐 평균적으로 뭐 십 퍼센트, 뭐, 뭐 팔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뭐 십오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이랬는데, 보통 그 부분에 어 자기가 이제 뭐, 어 의뢰를 하는 업체의 수수료에 따라서 조정, 어 뭐 차이는 있겠지만 이백삼십이 원에다가 업체 수수료가 뭐 이십삼 원을 계산을 합시다. 플러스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삼 원으로 계산을 하시게 되면 이백오십오 원이에요. 일 점 일 원짜리 액세서리류를 내가 가지고 받는 단가가 이백오십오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차이는 뭐 오 퍼센트 내외로 나, 어, 날 수는 있는데 거의 정확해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제품들도 뭐 부피 큰 거나 뭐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어, 몇 번만 해보시면 대충 제품 이렇게 뭐 서치를 하면서 나왔는데 금액이 뭐 얼마에 나왔으면 아, 내가 받으면 얼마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대충 이제 감은 잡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뭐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어 제가 어 간단하게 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뭐 거의 차이는 없어요. 여기 뭐 거의 맞다고 보시면 어 정확할 겁니다.
그 소량의 주문을 하면 내부 운임료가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내부 운임료도 삼 퍼센트 안에 포함된 건가요?
중국 운임이 많이 붙어요. 요즘에 특히 사이트 같은 데서 구매를 하시게 되면 뭐, 어, 뭐 단골집 아니고는 거의 이제 뭐 대량으로 하는 집 아니고는 중국, 중국, 우리나라도 국내 운임료가 붙듯이 중국 운임료가 붙습니다. 중국 운임료는 나중에 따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중국, 중국, 중국 내 운임료는 여기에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중국 건데 운임료도 뭐 보시면 뭐 우리나라보다 뭐 비슷하든지 뭐 약간 차이가 나요. 중국 요즘에 택배가 워낙 잘 돼 있어서 거기도 뭐 하루 이틀만 하면 뭐 거의 다 받아보시고, 어, 택배비도 뭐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저희 국내 뭐 운임료하고 뭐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보통 보면은 자신의 직원이, 그러니까 업체 직원이 그 안에 상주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거기에 이제 중간 브로커를 끼고서 운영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럴 경우에는 이 퍼센테이지가 좀 달라질 것 같은데요.
급작스러운 질문인데요. <laughs> 급작스러운 질문인데 이 부분을 얘기를 좀 드리려면 아 분명히 있어요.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엄청나게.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잠깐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중국의 뭐, 뭐 브로커라고 뭐 말씀을 드리면 좀 왠지 좀 안 좋은 것 같고, 중국 직원분을 이렇게 뭐 데리고 운영을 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하, 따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뭐 괜히 뭐 제가 말씀 잘못 드렸다가 또 뭐, 뭐, 아이, 좀 사, 다른 업체들한테 또 피해가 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이 부분을 제가 백 퍼센트 오픈을 한번 하고 싶은데 이 부분은 솔직히 조금 조심스럽습니다. 뭐 저는 뭐 정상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죠. 저는 전에 보여드렸다시피 저희는 저희 직원은 저희 일만 해요. 저희가 숙소도 제공을 하고 하는데, 보통 이제 중국의 다른 뭐 업체 분들은 이제 뭐 프리랜서 분들이 여러 업체를 관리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거의 그렇게 지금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가, 저희도 뭐 옛날에 그런 업체에서 물건을 받았고, 근데 그런 게 아마 아무래도 뭐 단가 차이가 조금 나요. 이렇게 사업을 진출하고 나서 알았어요. 그런 부분이 있는지를. 이런 부분은 제가 뭐 꼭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뭐 따로 다음에 한번 기회를 잡아서, 어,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사이트에 보면은 보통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하는 데들도 사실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들어보면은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수수료를 말씀을 하셨는데, 어, 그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면 두 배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수수료만 그러면 좀 비싸다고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혹시 사람들이.
음, 자, 이 부분은 제가 어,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업체들마다 그 뭐 기준이 다 틀린데, 일단 뭐 오 퍼센트 정도로 뭐 한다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 제가 뭐 저도 뭐 들어봤기 때문에 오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뭐 십오 퍼센트 하는 데도 있고 한데, 일단 원가 자체를 알 수가 없어요. 오 퍼센트 정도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그쪽에서 들어오는 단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부분이고, 솔직히 그쪽 직원이 뭐, 뭐 원가 자체가 뭐 변동이 많이 생겨요. 이게 같은 물건을 가져오는데 뭐 어느 업체는 수수료 오 퍼센트에 가져왔는데 어떤 업체는 십 퍼센트가 넘어 가져왔는데 단가가 뭐 비슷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원가 자체가 변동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봤을 때 뭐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뭐, 어, 거의 뭐 정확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제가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이 있지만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이 부분은 뭐 앞으로 지금 추후에 아까 앞에 뭐 물어보셨던 거하고 뭐 수수료 부분이라든지 뭐 중국에 이렇게 운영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시간을 한번 할애를 해가지고 앞으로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생기시면 제가 뭐 오픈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저희 쪽, 어, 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이렇게 좀 빨리 앞으로 이제 어, 해서 궁금한 메일을 드리든 뭐 어떻게 최대한 빨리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서 어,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